아이, 머리가 왜 이래. 파마. 어, 이게 제일 평범하다. <laughs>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토카라이프라는 모바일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게임이 지금 원래 유료 게임인데 이벤트라서 구글 플레이에서 무료로 다운을 받으실 수 있어요. 곧 기간이 끝난다고 하니까 재미있을 것 같으면은 한번 다운받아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거 뭐지? 자, 한번 들어가 볼까요? 뭐야? 어? 야, 친구야. 어, 이렇게 움직일 수 있네. 이거 뭐하는 게임이지? 게임할래? <laughs> 자, 이거 어떻게 하는 게임이에요? 뭐야? 찰칵. 아, 이건 막 그냥 노는 게임인가? 아, 이렇게 물 주고? 에이. 아, 이 상황극을 해야 되는구만. 자, 잠자는 엘로와. 아우, 동동이의 하루. 아우, 아우, 동동이 일어났다, 오늘. 일단은 오늘 일어나서 여기서 티비 좀 보자. 아, 왜 게임 방송이야? 뉴스 볼래? <laughs> 아, 안 나오네. 어, 일단 티비 끄고, 어, 여기 보면은 여기 침대에 누워야지. 아우, 아, 좀만 더 자자. 아니다, 일어나자. 자, 이제 출근해야지. 자, 가자. 자, 일단은 요 위에 가서 책 좀 한번 슬쩍 보고. 자, 위에 못 올라가네요. 자, 우선은 부엌에서 맛있는 음식을 해먹자. 자, 빵! 식빵 구워버려! 자, 그 다음에 우와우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우와우. 자, 짬뽕을 넣는 거야. 우와우. 자, 그릇. 그릇을 여기에 놓고 빵 맛있게 여기에 놓자. 자, 빵. 야, 너 말고 빵! 빵. 자, 빵 여기서 냠냠냠냠. <laughs> 약간 이런 게임인 것 같네요. 어, 이건 뭐야? 어, 뭐야, 뭐야. 친구들, 안녕. 뭐예요, 이거? 뭐야, 친구들이 막 바뀌네? 오, 신기하다. 자, 그리고 막 물 주고, 물 주고, 둥근 해가 떴고, 뭐 딱히 약간 뭐 다른 그런 건 없다. 그냥 가벼운 게임인 것 같네요. 어. 자, 해가 떴고, 자, 그러면 한번 딴 데 가볼까요?
자, 딴 데는 어떤 곳이 있을지. 자, 이번에는 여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뭐야, 뭐야. 아, 영화 보러 왔는데 요새 뭐 좋은 영화 없나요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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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안녕하세요. 요새 우주 영화가 대박이에요. 과자는 이게 짱이고요. 아, 님 먹으라고 한 건 아닌데. 자, 팝콘 짱짱. 자, 팝콘 두 개 들고 오세요. 이거 종업원이야, 손님이야. 자, 여기 연극이고요. 어, 사실 영화는 아니에요. 자, 동동이, 동동님. 자, 이제 곧 시작합니다. 스탠바이. 스탠바이. 자, 조명 다, 키-, 조명 다 켤게요. 자, 스탠바이. 자, 우선 복장은요. 어, 요런 모자를 한번 써봅시다. 자, 모자, 여우 모자를 한번 써봅시다. 아이, 아이, 가면이네. 가면 말고요. 그러면은 배트맨으로 합시다. 자, 자, 팝콘. 에이, 아, 오늘 연극 재밌는 거 뭐 없어? <laughs> 아, 삼 층에서 봐야겠다. 자, 여기 불도 요렇게 해주고. 자, 스탠바이. 어어, 죄송합니다. 자, 여기 있고. 자, 시작합니다. 첼로. 자, 오늘은요, 어, 요 기타 치는 배트맨, 기타 치는 배트맨으로 합니다. 스탠바이, 큐! 자, 좋아요. 음하, 음하. <laughs> 아, 뭐야. 자, 모자. 감독님 모자는 이거다. 짠. 자, 좋아요. 이건 뭐지? 오, 뭐야. 우와. 오, 배경이 바뀌었어요. 오, 나는, 나는, 나는 하면서 요 바이올린을 한번 줘보죠. 띠띠리띠띠띠. 자, 요번에는 요걸로. 자, 과연? 와. 와, 대박이다. 자, 다른 걸로. 일단 바이올린 빼고요. 다른 걸로. 요거는 뭐죠? 짠! 와, 와, 이번엔 우주야. 이건 안 되네. 와, 대박이다. 야, 재밌네. 야, 앞에 가서 봐야겠다. 야, 왜 이렇게 재밌냐? 이러면서. 자, 요번에는 산. 와우, 이거 퀄리티 진짜 대박인데? 자, 요번에는 트럼펫. 뿌르뿌뿌뿌. 이, 이거 말 되나? 안 되네. 자, 그럼 요 수화기 치우고, 어, 감독님은요, 안경을 한번 써보세요. 안경. 감독님! <laughs> 자, 감독님 안경 썼고요. 친구들도 여기 보면 바꿀 수가 있네요. 친구들 체인지. 어, 안 되네. 이거 친구들 체인지 아닌가? 자, 일단은 그러면은 딴 데를 가보겠다. 아, 이거 약간 이런 게임이구나. 자, 이번에는 여기 가볼게요.
뭐야? 어, 이번에는 여기는 이제 밥을 먹는 데다. <laughs> 야, 저 초밥 하나만 주세요. 예, 예, 여기 드릴게요. 냠냠. 자, 여기 하나 더. 냠냠. 그리고 물도 냠냠. 드세요. 자, 여기 초밥도 냠냠. 자, 이거 선물로 드립니다. <laughs> 자, 자, 나는 초밥을 더 만들어야지. 슉슉슉. 아우, 칼로 안 되네. 슉슉슉슉. 어, 안 되고요. 자, 이 아저씨는 뭐야? 라면, 라면 팝니다. <laughs> 라면. 어, 뭐 이런 게임이다. 와우, 이거 엄청 많아. 자, 여기는 뭐지 이거? 이거 무슨 가게예요? 그리고 이 가운데는 약간 도넛. 이 장사 엄청 잘 되네. 자, 그리고 여기는 약간 이거 뭐지? 치킨인가? 여기는 피자다. 오, 아저씨가 피자 아저씨 같아. 이거 뭐예요, 친구? 여기는 햄버거다. 뭐 이러면서 이거 약간 상황극 하면서 노는 게임인 것 같네요. 오. 자, 공원에 한번 가보도록. 공원에 못 가네. 자, 여기 한번 가볼게요. 자, 여기 왔는데요. 아하. 이거 뭐야? 예. 이거 뭐야, 택배 아저씨인가? 에헤, 이 뭐야? 아, 난 경비야. 아유, 나갈래. 별거 없구만. 자, 요번에는 약간 마트 같은 데 한번 가볼게요. 어허, 어허, 어, 어허, 어허. 자, 펫샵이 있고, 와, 이 대형마트구나. 어우, 나 오늘 장 보러 왔어, 동동이. <laughs> 오늘은 요거 닭고기. 아, 이거 마, 카트 없어, 카트? 에이, 음료수 일단 하나 먹고, 어, 카트가 없구만. 자, 그러면은, 일단은 요거 커피값 얼마예요? 삐빙, 삐빙, 얼마입니다, 삐빙. 어, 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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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 자, 장바구니 여기, 아, <laughs> 왜 안 돼요, 이거? 어, 저 이거 다 가져갈게요. 안 되는구나. 자, 뭐 다른 건 없다. 아, 그니까 이 게임은요, 약간 뭔가 상황극 같은 게임이었다. 예. 다 돌려봤죠? 여기 가볼까요? 이거 뭐지? 오, 여기는 약간 이제 머리 자르는 곳이다. 파마! 파마 해드릴게요. 자, 여기 파마! 와우! <laughs> 아이, 머리가 왜 이래? 파마! 어, 이게 제일 평범하다. <laughs> 자, 옆에 머리 잘라드릴게요. 자, 이제 머리 착착 차라차차. 자, 염색.
염색 가능합니까? 오우, 자, 보라색 어떠신가요? 예, 머리 요렇게 말려드릴게요. 자, 요번에는 그럼 요런 색은 어떠신지. 아우, 이분도 바꿨네. 님은 원래대로 돌아오시고요. 오, 요 보시면 드라이기. 웨. 자, 요번에는 요거다. 직치리치치치리치치. 아, 여기 머리 깎는 데였어? 아이, 충격적이구만. 지리치치치. 자, 요번에는 요거. 윙. 어우, 안돼, 안돼, 안돼. 윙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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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자, 그러면은 제일 무난한 갈색으로 해드릴게요. 예, 갈색 마음에 드시죠? 에어컨도 있고, 전등도 있고. 오, 이런 게임이었다. 예, 오늘 요 시티 하-, 게임 해봤는데요. 어, 진짜 퀄리티는 대단하네요. 이렇게 상황극 하면서 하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. 이게 혼자보다는 둘이 하면 더 재밌을 것 같고, 둘보다는 세 명, 네 명 이렇게 더 재밌게 상황극을 하면서 놀아라, 그런 게임인 것 같네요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기도 멋있는 거 많구만. 카메라도 있고 휴대폰도 있고. <laughs> 예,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